안녕하세요. 쉬운바둑의 박원장입니다. 오늘 초급 탈출 시간 벌써 19번째 시간이 왔는데요. 이제 지금까지 진행하면서 정석들을 워낙 많이 배우고 있기 때문에 이제 외목 위주로 약간 정석을 계속 나가려고 하니까 오늘 정석 먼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외목을 갔을 때 기본적으로 이렇게 소목자리로 많이들 들어가거든요. 이때 협공할 수도 있고 대사정석이라고 해서 복잡한 형태로 씹어갈 수도 있고 외목도 약간 복잡한 형태가 되게 많아요. 근데 저희들이 오늘 배울 거는 외목 중에서도 가장 단순한 형태, 흑이 상변 세력을 이용해서 집을 만들자고 할 때 쓰는 정석이에요. 수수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보면은 날일자로 백을 씌워주시고 백이 나갈 때 밀면 뻗어라, 뻗어주면 백도 이제 봉쇄를 탈출하기 위해 한 칸을 띄게 되는데, 이때 변쪽으로 벌려주시기만 하면 정석이 아주 간단하게 끝나요. 쉽죠? 네, 어렵지가 않습니다. 한번 반대쪽 귀에도 한번 놔볼게요. 자, 외목 두고 걸쳐갈 때 날일자로 씌우고 나갈 때 뻗으면 백이 봉쇄 탈출할 때 벌려서 진행되는 아주 단순한 수준의 정석이 되겠습니다. 정석 쉽다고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항상 귀 네 군데 나오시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그럼 바로 포석 문제 풀어볼게요. 오늘 포석 문제는 100차례고요. 흑진영을 어떻게 들어가냐, 자, 이걸 물어보는 거예요. 자, 정답 어딜까요? 네, 정답은 바로 A자리가 되겠습니다. B로 들어가는 수는 너무 좁기 때문에 이 상대의 집을 들어갈 때도 넓은 쪽을 들어가는 게 조금 더 유리하다는 뜻이에요. 자, 그런데 이거는 이제 옛날에 이렇게 나왔던 모양이고, 사실 지금 집을 보시면 상변, 하변이 백집이고 좌변이랑 우변이 흑집이죠. 그럼 지금 집의 비율이 비슷하다는 거예요. 이때는 누가 중앙에 주도권을 가져가냐에 따라서 바둑 승패가 좌우가 되기 때문에 이때는 대세점을 차지해서 바둑을 진행하는 게 훨씬 좋은 거죠. 그래서 제가 여기서 추천해드리는 백의 한 수는 조금 어려운 수인데 바로 이 자리를 두는 거예요. 대세점을 차지하기 위한 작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보통 이 좌상기의 이 정석에서는 대세점을 차지할 때 이렇게 들여다보고 이렇게 붙여서 모양을 차지하는데, 이거를 염두에 두고 이 자리를 가는 거죠. 흑이 세력을 못 펼치게 여기를 뛰어나가면 이쪽 한 칸 뛰어서 이 흑 사이를 끊어버리겠다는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흑도 여기 이제 안 뚫리게 연결을 해야 되는데, 초급자분들이 많이 실수하는 게 여기를 자꾸 갖다 붙여요. 이 붙임을 조심해야 되는 게, 붙이면 상대가 강해져요. 이렇게 강해지면 나중에 중앙의 발언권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흑도 여기를 연결할 때는 이렇게 연결하는 게 약간 좋은 꿀팁이라고 알아두시면 되고요. 백은 들여다보고 막을 때 붙여서, 지금 보면은 이 1번 돌이 아까 이 모양을 키우는 방법에 연계가 돼가지고 백의 중앙이 확 커졌죠. 이렇게 바둑의 주도권을 잡아가는 게 이 바둑을 유리하게 끌어갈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요거만 보면 또 재미없죠. 방금 전에 이 문제 들어가면 또 어떻게 변화가 될까 좀 궁금한데, 일단 좁은 쪽 들어가면 이건 큰일 나요. 흑이 강력하기 때문에 지금 흑이 입구자로 씌어가면 백이 난리가 납니다. 이거 당장 나갈 때 끊어져서 이거는 많이 떨리죠. 그래서 백이 굳이 여기서 둔다면 이쪽을 붙여서 뭔가 타개를 하는 방식을 선택해야 되는데, 이거는 굳이 흑이 막아서 안에서 막 백이 사는 맛을 주지 말고 젖혀주는 거예요. 그러면 백이 호구 칠 때 이거 막 단수 쳐서 패 모양 만들어주면 어차피 흑 진영이기 때문에 백은 패 쓰면서 탈출만 하면 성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선 그냥 뻗어주시고 백이 젖혀서 또 자꾸 패를 거는 거예요. 이렇게 기분 좋게 끊으면 이을 때 잡으면 좋아 하지만 패를 걸고 패감을 이용해서 계속 나가는 게 백의 작전인 거죠. 그래서 흑은 그냥 단순하게 막아주면 백이 집을 만들어서 안형 만들어주는 게 지금은 중요하고, 흑이 여기서 이렇게 봉쇄해서 살려주는 게 아니라 이쪽 근거를 하나 더 없애면서 이 우상귀의 집 형태를 더 가져가는 거죠. 이 백이 살려면 지금 중앙으로 도망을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도망을 가면 이제 머리통을 꽝 때려가지고 백이 살려면 나가야 되죠. 지금부터는 흑이 계속 때리면서 지금 중앙 세력도 가져갈 수 있고, 그리고 우변 그리고 우상귀까지 여기 전체적으로 집 만들기가 아주 쉬워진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침투를 할 때 이렇게 좁은 데로 침투하면 큰일 난다는 거, 요거 잘 알아두세요. 자, 그러면 넓은 데로 침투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 수는 지금 당장 쓰는 건 제가 추천드리진 않지만 넓은 쪽이기 때문에 들어간다면 이쪽 들어가는 게 가장 좋은 수예요. 자, 이렇게 되면 흑이 한 칸을 띄어서 백을 공격하면서 귀 쪽에 집을 더 탄탄히 만드는 게 좋겠죠. 자, 중앙 한 칸 띄면 악수 없다고 백이 이제 나가주면 흑도 띄어서 백도 나가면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요게 이제 좋은 수인데 문제가 뭐냐면 흑이 조금 어렵지만 여기 붙여가는 아주 고약한 수가 하나 있습니다. 젖혀가면 이렇게 젖혀서 끊는 수도 있고 여기를 위로 젖혀서 중앙을 가져갈 수도 있어요. 이렇게 아까는 지금 좌변 쪽 백이 세력을 만들어 가지고 대세를 가져갔는데 지금 흑이 붙이는 순간 대세권이 흑한테 넘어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형태에서는 백이 이쪽을 둬서 대세점을 가져가는 거, 이 수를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다음 문제는 이 백이 양날개를 피기 전에 흑이 어떤 식으로 다가갈 거냐, 이걸 묻는 문제예요. 요 정도 수준이라면 지금까지 이 초급 탈출을 쭉 보셨던 분들이라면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자, 정답이 바로 A가 되겠습니다. B는 귀에 가까이 간 거에 백 집을 굳어져서 워낙 악수고, C는 방금 전 문제 풀었듯이 좁은 데로는 안 가는 게 좋다고 배웠죠. 그렇기 때문에 A 쪽으로 걸치는 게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자, 근데 저라면 여기 다 안 둘 거예요. 왜냐면 지금 보세요. 어쨌든 여기 걸쳐가는 수가 집으로 제일 큰 자리예요. 근데 포석은 항상 중간중간 계속 확인하셔야 돼요. 여기가 큰 자리를 두기 전에 급한 곳이 있나 없나. 지금 급한 곳 보이나요? 네, 이 백 세 칸 벌려놓은 형태가 지금 강하지가 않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지금 이쪽을 쳐들어가서 이 백을 공격해 주는 게 좋아요. 쳐들어간 거의 목적은 뭐 두 개를 막 때려잡어 뭐 이런 게 아니고, 결론적으로는 좌상귀 이 흑 형태를 최대한 키워가겠다, 이런 형태로 둬야 흑도 주도권을 잡아갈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요거는 이제 열애를 하고, 보통 여기서 한 칸을 많이 걸치세요. 왜 한 칸으로 많이 걸치냐면 백이 붙이고 젖히고 뻗고 잇고 한 칸 뛰면 1입3전 하는 이 정석이 제일 쉽죠. 흑백 간에 이게 서로 부담이 없기 때문에 아마추어 분들이 한 칸을 많이 쓰는데, 오늘은 날일자로 걸침, 이 이후에 정석 진짜 복잡하고 어렵거든요. 쉬운 것만 간단하게 한번 배워볼게요. 자, 먼저 백이 입구자 띄워주기만 하면 뭐 날일자를 쪄도 되고 눈목자를 쪄도 되고 이것도 똑같이 두면 되겠죠. 이러면 쉬운데 백이 이렇게 협공하는 수 때문에 좀 부담을 느껴갖고 이 날일자를 안 쓰시는 분이 굉장히 많아요. 자, 이때 쓰는 정석 많지만 가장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둘 수 있는 것만 알려드릴게요. 먼저 여기 갖다 붙이는 거예요. 자, 붙이고 젖히고 뻗을 때 지금 귀에 있는 백이 협공을 당하면 안 되니까 백도 이제 이거 지켜가면 그때 이걸 끊는 거죠.
그럼 백이 단수 칠 때 이걸 키워주면 백이 일단 이걸 막으시면 안 돼요. 막으면 후수를 잡기 때문에 백도 여기서 위를 이어주고 여기서 이제 이 백을 잡겠다 생각하는데 요걸 잡기 전에 여기 한 번을 밀어주는 게 포인트예요. 밀어줘야 막고 잡으면 나중에 이 자리 약점이 하나 남죠. 약점이 하나 있고 없고는 바둑 둘 때 워낙 중요하기 때문에 이 11번 자리를 잊으시면 안 돼요. 자, 그러면은 백이 이렇게 두 칸 높은 협공으로 왔을 때, 이것도 진짜 많이 쓰는데 부담이 많이 되는 협공이에요. 자, 단순한 수 하나 알려드릴게요. 아마 이게 정석에 있는지 모르겠어요. 자, 흑이 일단 두 칸을 높게 가면 백도 보통 이렇게 두 칸을 가는데 그 전에 입구자를 붙이는 게 백도 귀를 지키는 아주 좋은 수예요. 그럼 여기서 흑이 이렇게 뻗어두는 게 보통인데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수는 여기서 입구자로 빠지는 거죠. 자, 그럼 백도 이제 봉쇄를 안 당하려고 이렇게 두 칸을 벌려가게 되면 이때 이제 흑이 역으로 협공을 가는 거죠. 이 협공은 이후에 노리는 게 여기 아래를 붙여가지고 이 흑 사이를 연결하겠다 이 뜻이거든요. 그래갖고 백도 여기를 연결을 안 시켜주려면 입구자로 두는 게 나중에 연결을 시도했을 때 연결을 못하게 하는 수예요. 자, 이때 흑이 또 좋은 수가 여기를 한번 젖혀주는 거. 백이 막으면 단수치고 이을 때 뻗어서 백도 안 끊기려고 이렇게 이으면 흑이 여기서 날일자로 딱 내려 들어가면 이 젖혀놓은 한 수 때문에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두는 거 나중에 한번 실전에서 써보시면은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오늘 포석이 조금 난이도가 있어서 마지막 건 쉬운 걸로 준비했어요. 흑차례고 지금은 하변으로 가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눈목자 붙이는 게 좋을까요? 이제 어렵지 않으시죠? 자, 여기서 정답은 이쪽. 자, 이 귀를 굳히면서 백 한 점까지 공격하니까 흑이 급한 곳과 큰 곳을 동시에 해결하는 아주 좋은 자리가 되겠습니다. 옛날에는 백 요거 도망갔거든요. 근데 이거 도망가면은 주도권 뺏겨서 지금 당장은 도망가지 않는 게 훨씬 좋아요. 이거 공격해도 계속 손 빼셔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백도 여기 이제 진행할 때 지금은 이렇게 날일자 붙여주면 흑도 걸치고, 백이 받으면 흑도 전개해서 전체적인 세력 바둑 구도로 진행되는 바둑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마지막 수는 문제 자체는 어렵지 않은데 이게 바둑을 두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손 따라 두시는 경우가 진짜 많아요. 그래서 오늘 문제의 주제는 바로 둘 수 있을까 없을까예요. 자, 백이 지금 여길 막은 거예요. 그러면은 빨리 두다 보면 나도 모르게 이제 이걸 잡거든요. 자, 지금 같은 상황, 흑이 이 백 두 점을 잡아야 될까요? 안 잡아야 될까요? 여기서는 바로 손 빼시면 돼요. 지금 흑 활로가 3개고 백 활로는 2개니까 흑이 다른 데 두고 백이 활로 줄이면 그때 잡아도 늦지 않다는 거예요. 지금 문제 자체는 쉽지만 여러분들 이거 보다 보면은 실수하는 형태 되게 많아요. 주로 뭐 제가 개인적으로 지도해드리는 유단자분들도 안 둬도 되는데 굳이 두는 경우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쉬운 걸 보면서 아, 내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살펴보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백이 찔러 들어간 거예요. 이거 받아야 될까요? 안 받아야 될까요? 자, 요거는 받으셔야 됩니다. 이거 안 받으면 백이 찔러 들어가서 흑이 다 끊어지는 바람에 난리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받아야 되는지 안 받아야 되는지 생각해보고 지금 같은 형태는 연결을 해서 내도를 튼튼하게 하고 이 백 한 점도 공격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번엔 백이 끄는 모양이에요. 자, 이거 둬야 될까요? 안 둬야 될까요? 자, 여기서 정답은 흑이 안 둬도 됩니다. 자, 유가무가 불상전이라고 해서 지금은 흑이 집이 있는 형태예요. 반대로 백은 집이 없죠. 그러면 집이 있는 사람이 무조건 이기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안 두셔도 돼요. 백이 이거 잡고 싶다고 여기 두면 자충이 돼서 바로 잡히죠. 그리고 흑은 역으로 언제든지 이쪽 두는 게 아니고 바깥에서 활로를 메우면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안 두셔도 됩니다. 자, 마지막 문제예요. 백이 막았을 때 둬야 될까요? 안 둬야 될까요? 여기서 정답은 둬야 됩니다. 안 두면 다 죽죠. 사활이 걸려있기 때문에 뻗어주고 막을 때 한 집 만들어서 빨리 두 집 내서 사는 게 중요한 수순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초급탈출 19번째 시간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모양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